안엔 따뜻해? <laughs> 와, 스키장보다 더 추워 지금. 그거 하얀색 딱지 라벨 붙는 거. 응? 결국은 뭐 다 샀네. 어우, 쉣. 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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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해. 됐어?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서 삼각대도 놓고 결국 촬영도 못했네요. 피칭 영상 한개인 건가? 일단 캠퍼 대충 좀 난잡하지만 <laughs> 세팅이 어느 정도 끝났습니다. <laughs> 거지네. <laughs> 왜? 닫아야지.
이거 냉동실에 있었지.
아니?
왜?
아예 그냥 그 창가에다 놨었어.
상하지 않을까?
응? 밖에 온도가 영상 3, 4도밖에 안 되는데?
그래도
영상
냉동으로 둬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어제 갖고 와서 오늘 먹을 텐데?
냉장실 온도도 4도 5도인데.
냉동실.
왜 얼려?
상하지 말라고.
멀쩡한 고기를 얼려버리면 쓰나?
체다를 넣어야 할까?
체다?
근데 우리 볶음밥 해 먹을 때 치즈는
파도 소리랑 <laughs> 이거 볶아지는 소리랑.
김치 국물도 좀 넣을까?
응? 이렇게 먹으면서 김치를 같이 먹으면 돼. 그 퍽퍽한 그 태국 볶음밥 느낌으로다가. 어때?
색깔이 흰마건에서 별로 안 맛있어 보여.
안 돼. 그냥 김치 따로 먹어도 돼. 불 끌까요?
나 이걸로 먹을까?
TP유창 핸드메이드. 저기 똥 거 봐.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곤 해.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당근질에서 여기저기 와 모은 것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
그리고 던킨에다가 다리 달았어. 다리 900원짜리.
안녕하세요, 성시경입니다.
4개니까 3,800원?
갱거 라이브를 하는 날이 오다니. 네. 짧게 짧게라도 노래를 많이 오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노래부터.
와, 완전 스키장이네, 스키장. 바람 부는 거. 아이고, 아이고, 따뜻해. 아, 따뜻해. 이거를 세상이 쫄라가지고 샀어요. 새 거라서 물 한번 끓이고 어묵탕 해 먹어야지. 아휴.
올 거라고 간다고 거울에 비친 나를
안엔 따뜻해? <laughs> 와, 스키장보다 더 추워 지금.
But it was in the sky, burning in your eyes. You look at me, babe, I wanna catch on fire. It's buried in my soul, like California gold. You found the light in me that I couldn't find. So when I'm all choked up, but I can't find the words.
저 땜빵이 거슬려. 그림을 이렇게 막아야 돼. 이렇게. <laughs> 더. 도도도도도. 오케이. 그 정도면 됐어요. 자, 이렇게 하고 고기 그거 마리네이드 해주세요. 이게 고기부. <laughs> 그래.
다 먹을 수 있을까? 존나 많은데? 2만원어치가 이렇게 많아? So amazing. 걔는 많이 해도 안 짜더라. 원래 올리브유 바르고 해야 되는데.
올리브유 없잖아.
응. 어차피 바로 근데 불판에 끌 거니까. 그게 될 것 같아? <laughs> 그 비닐 같은 데다 넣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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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버릴까? 저걸로? 거기다 넣어서 이렇게 주물러? 어때요?
괜찮아요.
그냥 그렇게 할 거야?
금방 먹을 거니까요.
뭐 끌고 가는 소리네? 깔아? <laughs> 가위로 이렇게 자를까? 스프 꺼내주세요. No, no, no. 비법 스프. 두 개 있나? 반만 먹을까? 너무 많으니까. 오케이. 뭐야? 뭐야? 오, 퀄리티. 쩔어. 하나 들어있어? 두 개 있어, 이거? 두 개 있어? 그럼 반반 먹으면 돼요. 이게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네. 그래서 얘가 다른 애들보다 3,000원 비쌌구나. <laughs> 그것도 두 개 있어?
응.
오케이. 가위 거기 있지?
방부제도 두 개 들어있네요.
응. 이거부터.
아유.
이따가 이제 이렇게 하고 간 보고.
바지 바지.
<laughs> 뭐 했어? 깊은 맛. 우와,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맛있게 생겼다. 여러 가지가 있네. 뭔가 밀가루 많이 안 들어간 생선 맛, 그 향이 강해.
좋은데? 와. 1,000원이면
좀 부끄러운데?
국물에 소고기 flex. 어차피 저거 구워도 다 못 먹으니까 한번 어묵탕에 소고기라니 맛이 없을 수가 없겠지? 돈지랄이야, 돈지랄.
고기 한번 먹어.
농구? 이제 들어갔잖아. 어서 끓으라오. 보글보글 하라오.
말할까요?
어서 먹어. 난 안 줄게.
야, 개인적으로
나 안 먹어. 이 밑에다 이거 긁어버려. 밑에다 해. 여기다. 어. 어, 알았어. 어때? 괜찮아? <laughs>
나 찍지 마.
얼굴 안 나와?
나오면.
더 해줘요, 더. 더 하라고. 더 해주시라. 괜찮지? 좋은 건가 보다.
잠깐만 하고.
숨을 크게 쉬어봐요.
몇 시인가요?
당신 가슴 왼쪽이 저리게 조금은 아파올 때까지
아우, 따뜻해. 8시에 취침 모드라니.
숨을 더 뱉어봐요. 당신의 안에 남 벅차 숨이 벅차 나도 괜찮아요.
딴 세상 같다.
아무도 그대 탓하진 않아. 가끔은 실수해도 돼. 누구든 그랬으니까 괜찮다 말뿐인 위로지만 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그대로 내뱉어요. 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 당신의 한숨 그 깊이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아요. 내가 안아줄게요. 정말 수고했어요.
양송이? <laughs> 양 버섯 스프. <laughs> 어묵 스프.
응?
어묵 스프.
응.
<laughs> 아, 또 물 조절 실패했어. 거의 레시피대로 했는데도. 아, 맛있어.
맛있어? 스프 좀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스프?
탕인데 지금?
땀이 너무 솥을 못 썼습니다. 초대형 침낭. <laughs> 거의 집에서도 이렇게 큰 건 안 써. <laughs> 땡 탈락. 귀가 너무 크군요. <laughs> 땡 탈락. 더 짧게 자. 더 얇게 말아야지.
뭐 노래?
New Cupid, new Cupid. Time for a change. Down, down, do your dance, do your dance. Brand new dance, do your dance, do your dance. Down, down, do your dance, down, down, do your dance, do your dance. Down, down, do your right, to the right, to the left, to the left, to the left, to the left. Now kick, now kick, now walk it by yourself. Now walk it by yourself. Now you see what I'm talking about. I represent for the dirty South, where we known for swinging up. Gonna show you what I'm talking. Brand new feel. We got a brand new style, y'all.